자, 지금 얘가 많이 바뀌었는데 왼쪽에 보시면 여러분들 플레이그라운드라고 있어요. 자, 플레이그라운드 여러분들 무슨 뜻이죠? 플레이그라운드는 여러분들 놀이터죠. 자, 예, 운동장. 예, 맞습니다. 운동장, 놀이터. 자, 여기는 여러분들 개발자들이 놀라고 한 거야. 그래서 재밌게 여러분들 운동장에서 노세요. 아니면은 여러분들 놀이터에서 노세요라는 뜻이에요. 여기를 여러분들 눌러볼 겁니다. 누르시면 여러분들 여기에 이제 챗봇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요걸 눌러보시면 여러분들, 자, 지금 O를 누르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제미나이를 누르시면은 3 프로가 나오죠. 그리고 3 플래시가 나옵니다. 나노바나나 프로가 나오죠. 자, 3 프로 여러분들 아까 제가 몇 개까지 낸다고 했어요? 한 번에 5개밖에 안 돼요. 무료에서는요. 근데 이거 누르시고 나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너는 누구니? 라고 하면 여러분들 여기서는 엔터가 안 먹혀서 컨트롤 엔터 치셔거나 런을 누르셔야 돼요. 너는 누구니? 그러면 여러분들 모델이 설명을 요렇게 thinking을 하게 됩니다. thinking을 하게 돼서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나노바나나 있죠. 요거는 여러분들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요. 자, 저는 오리 그림 그려줘 해볼게요. 네, 그럼 얘가 오리 그림을 여러분들 바로 그려줍니다. 오리 여기 하면서 그려줍니다. 자, 오리 그림 여러분들 이렇게 그려줬죠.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나노바나나는요, 제미나이에서 생성 시 1대1만 생성이 가능해요. 방법은 있는데 여러분들 어려워요. 이거를 바꾸는 게 여러분들 어려워요. 그런데 옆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aspect ratio라고 있죠. aspect ratio, aspect ratio. <laughs> 모르겠다. 이게 데이비드 원장님이 계시니까 영어 발음에 더 신경을 쓰게 되네요. <laughs> 자, 여기서 여러분들 비율을 제가 이렇게 9대 16을 누르고, 자, 한국 오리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누르게 되면은요, 어떻게 되냐면은요, 여러분들 아까 제미나이에서 하지 못했던 9대 16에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